뛰어야 되는데 뭔가 계속 속공도 칠십으로 뛰어. 그런 느낌이야.
맞아요. 이게 처음에 재밌게 농구하다 보니까 백으로 가면 다치거나 막 시- 에러 나오니까 습관적으로 그게 몸에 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거를 이제라도 해야 돼.
네.
근데 그게 돼, 그게 할 줄 알아야 돼.
네, 맞아요.
바닥이 바닥이 좀 그럼 속공을 뛰어도 따라잡혀.
바닥에 꺼진 데가 좀 있어요. 네, 진행하세요.
나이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볼 볼 볼 매치골.
오이!
매치골 매치골.
성갑이랑 너랑 그렇게 뛰어가지고 말해주고 싶어.
네. 아, 둘 다 칠십으로요? 성갑이도요? 쟤는 한 팔십으로 뛰잖아요, 그래도.
몰라, 그냥, 그냥 애들이 전력으로 속공을 뛰는 것 같아.
음.
근데 그, 그렇게 뛰다가 공 잡으면 갑자기 끌어올리려고 하니까 이게 스텝도 안 맞고 리바운드 그 드리블도 안 되는 거야.
네. 아, 그래요?
디아나 디아나.
왜, 왜, 왜?
왜 왜?
명치 맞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발목, 발목. 혼자 돌아갈 뻔했어.
그래요? 아이고, 저거 날라갔다.
아야.
나이스 리 뛰어. 어휴.
아이고.
아!
네, 나이스! 저희 삼월 사일인가? 그때 대학부 대회 한번 나가려고요. 뭐 음, 인천시에서 하는 뭐 여섯 개 팀? 그때 그냥 잘 못하는 애들 나올 것 같아가지고 성감이가 자꾸 대학부 나가고 싶다 하더라고요. 자기 좀 늘었다고, 자기 주도적으로 하고 싶다고. <laughs> 나쁜 놈이에요. 형, 저는 저는 아예 슛 안 터져서 나락으로 갔는데 자기 잘 된다고.
너 요새 안 들어가? 딴 팀 가, 다른 데 가지 말고.
아, 저 폼 바꾸려고 했는데 그게 리듬이랑 이런 게 다 깨졌어요. 원래 쏘는 대로랑. 그래서
파울 올려달라 하시네.
<laughs> 아이고.
일 대일이야, 일 대일이야.
나이스! 나이스!
매치콜! 매치콜!
너 슛 쏠 때 너무 스탠스를 좁게 쓰고 발이 앞을 안 보고 옆을 이렇게 가던데.
네.
발은 십일자가 될 것 같아. 그리고 스탠스가 너무 좁.
아, 근데 저는 그, 음, 아니, 성인 돼서 바꿀 때 저 엔비에이 애들 보고 바꿨거든요. 걔네는 돌려서 쏘잖아요. 그래서 그런 낭만을 가지고 바꿨는데 아, 발 좁은 거는 아, 이게 저도 맞는 것 같아요.
네!
좀 놔둬야 될지 이대로 가야 될지. 한번 바꿔 한번 바꾸다가 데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이고.
네!
나이스! 예.
매치콜!
파울.
네.
드디어. 오.
오, 나이스 나이스. 형 다음 쿼터 뛰어요?
모르지? 야, 나 좋아.
매치골, 매치골, 매치골!
이 코치잖아요, 형. 이 코치. 맨 처음에 김 코치라 하길래 전주 알고 생각했는데.
나는 곧 이제 없어질 거야.
형이요?
새로운 코치님 오실 거야.
새로운 코치님. <laughs> 예상 상황이랑 다른데요.
<laughs> 그러니까 왜 안 오는지 모르겠다.
한 번 다시 형이 면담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역시.
아.
백, 백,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오,
아이고. 까비 까비. 파울 올렸어요, 형?
다 올렸어.
일 분이야, 일 분! 라스트 일 분, 라스트 일 분! 박스아웃!
이난이 형, 저 오기 전에는 좀 나오셨어요?
아니?
아, 그래요?
어.
저 오고 한 두 번 뵀어요?
예.
<laughs>
나갔대. 요한이가 나갔다, 나갔다는 거야. 컷! 그렇지!
따라가죠, 따라가죠.
좋다. 사 대 이, 사 대 이.
보여주나? 어.
네!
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매치골, 매치골!
민성이 형 역시 다 계획이 있으시네요.
저걸 노린 거야.
자, 매치콜. 자, 움직임 콜하고 어디 움직임지 얘기해주고. 야, 성진아 라인 내려, 성진아 라인 내려. 가운데 조심하고! 내려. 같이 봐줘! 같이 봐줘!
저는 요한이 형이 심판 봤을 때 제일 웃겨요.
네.
볼이랑 같이 봐야 돼.
기훈, 동, 동현이 형 하는 수비하는 거 봐. 저 밖에서 버티는 거. 기훈, 기훈. 동현이 형 수비하는 거 보면 돼. 너, 너보다 큰 사람을.
또야? 아이고.
파울이야, 파울.
아니야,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이거, 이렇게 끼고 밀면 파울이야.
어쩔 수 없어.
끼는 것도 원래는 안 될 거야.
같이 봐. 나가고, 나가고.
아이고.
원래!
구초야, 수영아, 구초야. 수영아, 구초야. 빨리 가, 볼 출발, 쭉. 팔 초!
마지막 하나까지?
어!